뭐, 아, 뭐야. <clears throat> 자, 94쪽 시작합니다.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이라고 하는 논문으로 시작하는데, 자, 지구 시스템에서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고, 이 현상들을 일으키게 되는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한 얘기야. 어, 지구 시스템의 변화를 일으키거나, 그 다음에 어떤 원인이 되는 에너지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우리 줄 좀 쳐줄까? 태양 에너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구 내부 에너지, 세 번째, 조력 에너지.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어. 태양 에너지, 지구 내부 에너지, 그리고 조력 에너지. 태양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 에너지원이냐면은 태양의 수소 핵융합 반응이라고 돼 있죠. 우리 앞에서 그 주계열성에서 나오는 내용이거든. 네 개의 수소 원자가 헬륨 원자 하나를 만들어내는 요 반응이 수소 핵융합 반응이야. 요 반응을 통해서 질량은 어떻게 될까요? 질량 감소하죠. 감소한 질량만큼 누가 발생한다? 에너지가 발생합니다. 요 반응이 수소 핵융합 반응이라고 하는 것이야. 요 놈을 통해서 지구 모든 권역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태양 에너지는 몇 퍼센트를 차지하냐면 99.9%를 차지해요. 지구에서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으로 이용되는 것 중에서 99.9%가 태양 에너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대부분은 그냥 태양 에너지야. 눈 감고 그냥 찍어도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지구 내부 에너지하고 조력 에너지가 어디에 속하는지 그것만 구별을 해주면 되겠다. 기상현상이 일어난다거나 대기 해수의 순환이 일어나는 원인도 지구 태양 에너지가 되는 것이고, 풍화침식작용이 일어나는 것도 태양 에너지, 생명활동이 일어나는 요놈도 태양 에너지. 광합성으로부터 시작을 하잖아. 광자가 무슨 광자지?
빛광자죠. 그럼 빛을 이용하는 거지. 무슨 빛을 이용하는 거야? 태양광선을 이용하는 거지. 그래서 요놈도 태양에너지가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지구 내부 에너지 봐줄게요. 지구 내부 에너지는 요거 기억해 줍시다. 방사성 원소의 붕괴열을 통해서 에너지가 방출이 됩니다. 방사성 원소의 붕괴열을 통해서 에너지가 방출이 되는데 요 방사성 원소의 붕괴열을 통해 가지고 어떤 현상이 일어날 수 있냐면은 지각 변동 같은 것들, 지진, 화산 활동, 그 다음에 맨틀 대류와 판의 움직임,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지구 내부 에너지. 그리고 아이들이 잘 잊어버리는 것이 지구 자기장을 형성하는 건 역시 무슨 에너지다? 지구 내부 에너지야. 지구 자기장은 외핵의 운동에 의해 가지고 나타나게 되는 것인데 이 외핵이라고 하는 것의 주성분이 누구야? 철이나 니켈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근데 요놈이 전부 다 액체 상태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는 중이야. 그래서 얘네들의 움직임이 생기게 되면은 자기장이 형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지구 내부 에너지의 현상이 되겠다. 그 다음에 조력에너지 봐줄게요. 조력에너지는 태양과 달의 인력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인데 밀물, 썰물 현상. 요거는 너희 중학교 2학년 2학기 때 조수 간만의 차 이렇게 나타나는 게 밀물 썰물 현상이 되겠죠. 해수면의 변화가 일으켜서 뭐 지형의 변화가 일어난다거나 생태계에 영향을 미치는 건 역시 조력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많은 거는 태양 에너지, 두 번째 지구 내부 에너지, 세 번째 조력 에너지. 밑에 그림 살짝 보시면은 태양 에너지 몇 퍼센트라고 돼 있니? 99.985%. 지구 내부 에너지는요? 0.013%, 조력 에너지는 0.002%. 그래서 태양 에너지가 대부분을 차지한다라고 하는 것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됐습니까? 자, 두 번째. 자, 물의 순환으로 들어갈게요. 지구 시스템 물질의 순환, 에너지를 봤다면은 요번에는 물질 순환이야, 물질 순환. 우리가 봐야 되는 물질 순환은 크게 두 가지 정도만 봐주시면 돼요. 물하고 그 다음에 탄소 순환하고 요 두 가지만 봐주시면 됩니다. 물과 탄소의 순환만 봐주시면 돼요. 자, 물의 순환이 일어나는 원인 별표 쳐줄까? 뭐 때문이다? 태양에너지 때문이야.
태양 에너지 때문에 물의 순환이 일어나는 것이고, 자, 지구 시스템에서 물의 총량은 일정하고, 이게 제일 중요한 말이야. 물뿐만 아니고 물질의 총량은 변화가 없어요. 물질의 총량은 외권으로 나가지 않은 이상은 물질의 총량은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의 총량은 일정하고 각 권역을 순환하면서 에너지 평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물의 순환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자, 수권에서 기권으로 가는 거 봐줄까? 수권이 어디야? 바다나 강호수가 되겠지. 기권으로 간다는 얘기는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지. 뭐가 일어난다는 얘기죠? 증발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럼 증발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뭘 흡수해야 돼? 태양 에너지를 흡수해야 되겠지? 그래서 에너지 흡수가 돼서 증발 수증기가 되고, 기권으로 간 것이 지권으로 떨어져요. 그건 뭐야? 기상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잖아. 맞죠? 기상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고, 지권에 있는 것이 다시 기권으로 가는 것도 증발, 수권에서 생물권으로 가는 거는 흡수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생물권에서 기권으로 일어나는 건 증산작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역할은 이렇게 되는데, 몇 쪽을 봐주시느냐 하면은 뒤로 잠시 넘어가셔서 96쪽을 잠시 볼게요. 96쪽. 얘들아, 앞에 잠깐 볼까? 쌤이 확대를 좀 시켜놨는데, 자, 보세요. 자, 일단은 제일 먼저 어디서부터 시작할 거냐면 수증기로부터 시작을 할게. 수증기는 어디에 있는 거야? 기권에 있는 거야. 기권에 있는 거야. 그러면 기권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 봐줄게요. 기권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 증발량 얼마죠? 60. 그 다음에 바다에서 증발량 얼마죠? 320. 그럼 기권에서 포함하고 있는 양은 총 얼마가 돼야 돼? 380이 돼야 돼. 맞아? 그 다음에 기권에서 380을 가지고 있으니까 총량은 변화가 없다 그랬잖아. 총량 변화 없으니까 나가는 것도 얼마여야 될까? 380이어야 되겠지. 그러면은 직권으로 강수되고 있는 것이 96에다가 그 다음에 바다로 강수되고 있는 것이 284야. 둘이 더해볼까? 얼마야? 380 그대로 나오죠. 그지? 그럼 흡수한 양하고 방출한 양이 서로 같다. 요걸 뭐라고 하냐면은 유입량과 유출량이 서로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야. 유입량과 유출량이 서로 같다. 기권은 기권대로, 직권은 직권대로, 수권은 수권대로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직권 봐줄게, 얘들아. 직권 봐.
육지인데 육지에서 지금 받아들이는 건 하나밖에 없어. 뭐야? 요 강수량 얼마죠? 96밖에 없어요. 맞습니까? 그럼 나가는 것도 토탈 얼마여야 돼? 96이어야 되겠지. 유출량 위로 증발하는 양이 얼마지? 60에다가 바다로 지하수로 나가는 양이 36이야. 그럼 둘이 더하니까 96 나오지. 유출량과 유입량이 서로 같죠. 이번에는 바다로 가겠습니다. 바다에서 유입량은 두 개예요. 육지에서 유입되는 게 36. 그 다음에 기권에서 유입되는 게 284. 그럼 둘이 합치니까 얼마? 320이 나오지. 그러면은 유출량도 얼마? 320. 이런 식으로 다 맞춰주시면 돼요. 요 숫자는 중요한 게 아니야. 숫자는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숫자를 가지고 뭐 문자로 나타낼 수도 있는 것이고 식으로 나타낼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유입량과 유출량이 같다는 것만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으면 돼요. 오케이. 잠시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 문제 같이 볼게. 그림은 물수지 평형을 이루고 있는 지구 시스템에서의 물의 순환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돼 있고, 자, 잘 따라와. 기권 봐주세요. 기권에서 강수되는 게 총 몇 개야? 두 개지. 그럼 유출되는 양은 육지로 유출되는 요양하고 그 다음에 바다로 유출되는 C하고 둘이를 더한 값이 되겠죠. 그 다음에 유입되는 양은 총 몇 개입니까? A하고 B하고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A하고 B를 더한 값은 C보다 크다 작다? C보다 크다 작다? 크다라고 봐야 되겠죠? 맞습니까? 여기다가 뭐 더해줘야 돼? C에다가 육지 강수량을 더해줘야 되는 거지. 여기까지 됐니? 그래야지 둘이가 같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육지 봐줄게 얘들아. 육지. 육지는 나가는 증산작용 하나, 그 다음에 나가는 증발량 하나, 그 다음에 지하로 침투되는 거 하나. 맞습니까? 근데 지하로 침투되는 거하고 수권 바다로 빠져나가는 거하고 요게 더해진 값이야. 그러니까 얘 안에 요게 포함이 된 거지. 맞죠? 그래서 유출량은 A 플러스 B 플러스 증산작용. 되겠습니까? 요게 유출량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유입량은 강수량, 육지로 들어오는 강수량. 요거 있죠, 요거. 요 양이 같아야 되겠지. 되겠습니까? 바다로 들어갈게요. 바다는 받아들이는 게 몇 개야? C하고 D하고 두 개죠. 요 둘이를 더한 값은 누구랑 같아야 된다? D랑 같아야 된다. 그래서 밑에 보기 보시면은 첫 번째 기역 봐봐. 물에 A에서 물은 에너지를 흡수한다. A 뭐야? 증발하는 작용이니까 에너지 흡수 맞죠? 물의 이동량은 B가 C보다 적다. B가 C보다 적다. B는 누구랑 같아야 돼? B는 C하고 D를 더한 값이 같아야 되겠죠. 유입량 두 개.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B는 C보다 크다라고 해줘야 되겠지. 그 다음에 D에 의한 물의 이동량이 증가하면 지표 변화는 더 활발해진다. D는 뭐예요? 육지에서 들어오고 있는 양이잖아. 맞죠? 그러니까 당연히 활발해지겠지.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 나오니까 그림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탄소의 순환 봐줄게. 탄소의 순환. 탄소도 마찬가지로 물질의 순환이기 때문에 총량은 변화가 없어요. 총량은 변화가 없어요. 자, 탄소는 요게 제일 중요한 말이에요. 각 권에서 다양한 형태로 분포를 하고 있어. 탄소는 원소 기호가 C죠. 탄소가 자, 어떤 형태로 분포하고 있는지 적어줄게. 직권에서는 땅에서 돌멩이의 형태로 존재하거든. 어떤 돌멩이냐면은 CaCO3라고 하는 석회석 또는 대리석, 그 다음에 뭐 방해석 이런 놈들로 존재를 하는데 요 안에 누가 있어? 탄소 있어 없어? 탄소 있죠? 그지? 자, 그리고 또 있어요. 직권에서 화석연료. 요게 직권에서 존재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기권에서는 어떤 형태로 존재를 하느냐? 기체인 이산화탄소 또는 메테인 이런 놈의 형태로 존재를 해요. 그 다음에 수권에서 어떤 형태로 존재를 하느냐? 물에 녹아있는 이온의 형태로 존재를 해. 수권에서는 이온 형태로 존재를 하는데 CO3E-라는 탄산이온, HCO3-라고 하는 탄산수소이온, 이런 형태로 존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생물권에서는 너희 몸을 이루고 있는 유기물, 유기물이라고 하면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런 것들이 탄소순환의 각각의 권역에서 존재하고 있는 형태들이야. 요거를 먼저 암기를 하셔야 돼요. 자, 다시 볼게. 탄소는 직권에서는 석회석이나 대리석에 CaCO3, 그 다음에 화석연료 형태로 존재를 하고, 기권에서는 CO2, CH4, 이산화탄소나 메테인의 기체 상태로 존재를 하며, 수권에서는 이온의 형태인 CO3E- 탄산이온, HCO3- 탄산수소 이온의 형태, 생물권에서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런 유기물의 형태로 존재를 한다. 요걸 먼저 기억을 해주시고, 자, 밑에 그림으로 바로 들어갈게. 여기까지 됐니? 다 됐어? 자, 처음에 여기 보세요. 기권 보이니? 기권부터 시작할게. 기권에서는 어떤 형태로 존재한다 그랬어? 이산화탄소나 메테인의 형태로 존재한다 그랬지? 맞죠? 그럼 CO2나 CH4 이런 형태로 존재를 합니다. 요렇게 이산화탄소나 메테인 형태로 존재를 하는데, 요 이산화탄소 있잖아. 이산화탄소 뭐 할 때 쓰이는 거야? 광합성 할 때 쓰이잖아. 맞죠? 그럼 생물권 찾아. 요렇게 넘어가는 거. 광합성을 통해서 뭐가 만들어지냐? 유기물이 만들어져. 여기에서. 광합성을 통해서 유기물이 만들어지고 얘네들이 다시 호흡을 하게 되면은 이산화탄소로 밖으로 빠져나오겠죠. 되겠습니까? 그리고 여기 있는 이산화탄소가 어디에 들어가냐면은 수권으로 녹아 들어가. 그러면 아까 수권에서는 어떤 형태로 존재를 한다 그랬니? 이온의 형태로 존재를 한다 그랬지? 그래서 CO3E-나 HCO3- 형태로 존재를 하는데, 요놈이 물속에 있는 Ca2 플러스하고 둘이 결합을 하잖아. 얘하고 얘하고. 그러면은 석회암이 만들어져. CaCO3가 만들어지는 거지. 여기까지 됐나요? 아까 식물들이 만들어낸 이 유기물 있잖아. 유기물은 동물들도 먹어요. 그럼 이 동물들이 호흡을 통해 가지고 또다시 이산화탄소를 밖으로 빠져나가게 될 것이고, 이 식물이나 생물권들이 썩어서 뭘 만들어내? 화석연료 만들어내겠죠? 요 화석연료를 우리가 연료로 연소를 하게 되면은 이산화탄소가 되어서 밖으로 나가게 되고, 화산 폭발을 통해 갖고 이산화탄소를 밖으로 나가게 되고, 이런 식으로 뺑글뺑글 도는 거야. 되겠죠? 그래서 각각에서 어떤 형태로 존재를 하고 있는지 그놈을 봐주시면 됩니다. 되겠죠? 오케이? 그림 볼 수 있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총량은 변화 있다 없다? 없다. 그놈을 꼭 기억해 주세요. 총량은 변화 없다.
요거는 같이 하기 위해 가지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질소순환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질소순환. 질소도 우리 지구 내부에서 순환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질소 고정이라는 과정을 통해 갖고 얘네들이 순환을 한단 말이야. 얘들아, 질소, 대기 중에 질소 있어 없어? 있죠. N2의 형태로 존재를 합니다. 질소는 이렇게 생겨 먹었어. 질소하고 질소가 이렇게 삼중결합으로 이렇게 형태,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거든. 굉장히 어떤 상태다? 안정한 상태. 안정하다는 얘기는 반응을 잘 한다, 안 한다? 반응을 잘 안 해요, 얘는. 반응을 안 하니까 얘가 1등으로 존재하고 대기 중에 2등으로 존재하는 애가 누구지? 산소야. 산소하고도 둘이 반응을 잘 안 하는 거지. 그래서 이 질소를 우리가 이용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 굳이 이용을 해야 돼? 어떻게 이용을 해야 돼? 뭐에 이용을 해야 될까? 너희가 알고 있는 지식을 총동원해 보세요. 아, 참. 과자 안 먹으면 되지. 과자 안 먹으면 되지. 어디에 이용해야 될까? 너희 몸을 이루고 있는 3대 영양소 있죠? 3대 영양소 뭐뭐 있는지 불러볼래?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은 어떤 원소로 이루어져 있니? 탄소, 수소, 산소. 단백질은요? 탄소, 수소, 산소, 질소. 지방은요? 탄소, 수소, 산소, 끝이지. 그러면은 단백질에 보니까 누가 필요해? 질소가 필요해. 그럼 우린 단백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너희 몸에 단백질 뭐 있어? 머리카락, 피부, 근육, 항원, 항원이 아니고 항체. 그 다음에 뭐 너희 몸의 대부분을 이루고 있는 것이 물을 제외하고 제일 많은 게 단백질이야. 물 제외하고 제일 많은 게 단백질이야. 그러면은 자, 봐봐. 선생님이 숨을 들이마셨어. 그럼 공기 중에 있는 공기를 막았지. 그럼 내가 제일 많이 먹은 게 뭐야? 그러면 내가 이 질소를 먹어가지고 내 몸에서 질소를 이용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질소는 어떻다 그랬니? 아, 안정하다. 반응성이 있다 없다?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숨을 들이마시더라도 이놈이 그대로 들어왔다 그대로 밖으로 나가는 거야. 나는 질소를 이용할 수가 없어. 질소를 이용 못하면은 단백질을 만들어낼 수 있다 없다? 없어. 그러면 우리가 단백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어떤 형태로 만들어줘야 되냐면은 질소가 NO3-라든가 NH4 플러스라든가 이런 이온의 형태로 만들어져야지만 내가 이용이 가능한 거야. 근데 공기 중에 이 많은 질소들은 이온의 형태야, 아니야? 아니잖아. 그럼 이걸 어떻게 이용하느냐? 자, 봐봐. 여기 예전에는 어떻게 이용을 했었냐면은 공기 중에 있는 질소하고 공기 중에 있는 산소가 번개가 쳐요. 그러면은 고전압이 걸리지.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둘이 반응을 해갖고 NO라든가 NO2를 만들어내. 그럼 여기다가 비 내리잖아? 비 내리면 얘네들이 물에 녹아 들어가겠지. 물에 녹아 들어가면 NO3 마이너스가 돼갖고 땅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은 식물이 이 이온을 먹어가지고 동물이 먹어서 이용을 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또는 물속에 있는, 땅속에 있는 뿌리혹 박테리아라고 하는 애가 있거든요. 요 뿌리혹 박테리아라고 하는 애가 땅 속에 있는 질소하고 수소하고 반응시켜갖고 NH4라고 하는 암모늄 이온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용을 하게 되고 또 동식물이 갖게 되고 얘네들이 싸고 죽으면은 다시 공기 중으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뺑글뺑글 돈다는 얘기죠. 이해돼? 근데 하늘에서 번개가 겁나 많이 쳐, 안 쳐? 안 치지. 땅 속에 뿌리혹 박테리아라고 하는 애들이 겁나 많아, 적어? 별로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얘네들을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합성 비료를 이용을 하는 거야. 그래서 합성 비료가 없으면은 우리는 다 굶어 죽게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우리는 질소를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NO3-라든가 NH4 플러스라든가 이런 형태로 바꿔주는 걸 우리는 뭐라 불러준다? 질소 고정이라고 불러주는 것이죠. 이해되지? 여기까지 됐어요? 오케이. 여기까지.